교회는 정기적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참 많죠. 주일 예배를 비롯해서 주중 예배인 수요 예배, 또 금요 예배, 새벽기도, 그리고 이런 예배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주중 정기 예배를 제외하고도 1년에 한두 차례 정도 이렇게 가지는 부흥회나 말씀 사경회, 또 수련회 같은 특별한 집회도 있습니다. 이런 집회들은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들이 있는데, 이런 집회들을 통해 우리의 식어졌던 어떤 신앙의 열정에 다시 이렇게 불을 지피고 또 복음의 감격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 매년 갖는 부흥회나 수련회 같은 집회는 정말 이제 없어서는 안 되는 교회의 아주 필수적인 그런 예배 모임인 것 같습니다. 교회 이런 집회들은 할 수만 있다면 최대한 참석하는 것이 또 본인의 영적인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주요 3대 절기에 대한 말씀입니다. 유월절, 또 칠칠절, 초막절에 대한 말씀인데, 절기와 관련된 말씀은 이 출애굽기와 민수기에도 나오기 때문에 모세가 여기에서는 이 3대 절기에 대해서 길게 다루지는 않고 강조할 몇 가지만 모세가 짧게 언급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이스라엘의 절기들이 마치 오늘날 교회에서 이렇게 갖는 특별 집회 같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1년에 세 차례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가서 무려 7일 동안이나 절기를 지키는데, 이것이 어쩌면 매우 번거롭고 귀찮은 일일 수도 있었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절기들을 통해서 자신들의 어떤 정체성을 확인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상기함으로 통해서 식어버렸던 신앙의 열정들을 회복하고 또 복음의 감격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들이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치 우리가 부흥회나 이 말씀 사경회 같은 그런 특별 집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또 신앙의 열정과 또 복음의 감격을 하듯이 말입니다. 먼저 신명기 16장 1절에서 8절까지는 유월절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 유월절은 아빕월에 지켰다고 나오는데요. 오늘날 달력으로 이제 보자면 3월에서 4월, 3월 중경 정도 되는 시기입니다. 아빕은 곡식의 새 이삭이라는 뜻으로 아빕월에 이렇게 접어들면 이 곡식의 이삭이 이제 열무기를 시작한다는 뜻에서 그렇게 붙여진 이름입니다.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리 준비해뒀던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러니까 한 살 이전에 흠이 없는 양이나 염소이죠. 그런 잡아서 짐승의 피는 우슬초에 적셔서 문설주에 바르고 또 고기는 불에 구워서 온 가족들이 이 무교병이나 쓴 나물과 함께 먹었습니다.
이때 이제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빵, 무교병, 일명 마짜라고 하는데 이것을 이제 먹는데, 이것을 먹는 것은 이집트에서 급히 나오느라 발효빵을 만들 수 없었다는 것을 이제 상징하는 것이고, 또 쒀나무를 먹는데 쒀나무는 그 이집트에서의 고난을 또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이렇게 3절에도 나와 있듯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집트의 그 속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유월절에는 온 가족들이 이렇게 함께 모여서 이렇게 서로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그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함께 대화의 꽃을 피우면서 이 자녀들에게 유월절의 유래에 대해 가르치는 그런 신앙 교육적인 측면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온 세대 예배처럼 이렇게 전 세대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또 교제를 나누는 그런 참으로 아름다운 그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9절부터는 이제 이스라엘의 또 다른 절기 중 하나인 칠칠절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칠칠절은 곡식에 낫을 대기 시작하는 시기, 그러니까 추수가 시작되고 정확히 7주가 지난 때에 하나님께 풍성한 그 수확을 감사드리기 위해서 지키는 절기입니다. 맥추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아니면 초실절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 절기가 신약시대에 와서는 이제 오순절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칠칠절을 맥추절이라고 하는데 사실 정확하게는 보리가 아니고 미래 수확과 관련이 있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 성경의 그 룻기의 배경이 되는 그런 미래 수확기인 77, 배경이 되는 시기도 미래 수확기인 칠칠절과 연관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3절부터는 이제 초막절에 대한 설명이 짧게 언급이 되는데, 초막절은 추수가 마무리되는 시점에서 이제 7일 동안 지키는 그런 절기로서 가을에 추수한 모든 것을 저장하는 일을 이제 기념한다고 해서 수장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봄 추수의 마무리와 연관된 절기가 이제 칠칠절이라면 이 초막절은 이제 가을 추수 마무리와 연관된 절기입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지키는 그 추수감사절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무엇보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또 40년 광야 생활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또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은혜를 기념하면서 지키는 절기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의 공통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세 절기 모두 이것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세 절기 모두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곳이나 아니면 자기가 지키고 싶은 곳, 아무 데서나 드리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왜 그렇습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가나안 땅의 좋은 곳은 모두 다 우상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구난방 흩어져서 절기를 지킨다면 그야말로 우상 숭배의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이 지정하신 한 곳에서만 예배하라고, 하나님만 예배하라고, 그런 이유에서 하나님께서 한 곳을 택하신 것이죠. 두 번째는 절기를 지키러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나올 때에 빈손으로 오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축복대로 형편에 맞게 예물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사회적 약자들 그리고 경제적 약자들에 대한 배려와 관심입니다. 어제 저희가 살펴본 그 안식년도 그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그런 관심과 배려가 있었듯이 <clears throat> 절기 역시 이 경제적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그런 배려와 또 돌봄이 동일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없었던 레위인들, 그리고 가난한 사람, 나그네, 고아, 과부, 노예 등 하나님의 관심과 눈길은 항상 이런 약자들에 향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3대 절기를 지키는 목적이 중요한데요. 이스라엘의 주요 3대 절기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출애굽의 은혜를 기억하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리고 40년 광야 생활 동안 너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그러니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바로 그것을 기억함으로 통해서 신앙의 그런 기쁨과 감사를 회복을 하고 또 복음의 감격을 회복하고 복음의 감격 가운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 세 절기를 지키라고 하면서 여러 차례 명령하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11절 말씀을 보시면 마지막에 <clears throat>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그리고 14절 말씀에도 보시면 함께 즐거워하되. 그리고 15절 말씀에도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즐거워하라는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죠? 기쁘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신앙생활이 저 여러분들에게 무거운 짐으로 다가오기를 원치 않으세요. 기쁨을 회복하고 감사를 회복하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복음의 감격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생활을 원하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또 기억하고 상기할 수 있도록, 그래서 복음의 감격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혜의 수단들과 특별한 날들을 주셨습니다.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주일 예배, 그리고 주중 예배, 그리고 새벽 기도, 아니면 1년에 몇 차례 갖는 부흥회나 수련회 같은 거, 특별 새벽 기도. 너무나 쉽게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는, 너무나 빨리 복음의 감격을 소멸할 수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무뎌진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고 회복할 수 있도록 이처럼 특별한 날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새롭게 하고 갱신하고 그들이 복음의 감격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절기들을 지킬 수 있도록 하셨듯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의 수단들과 특별한 날들을 여러분들 잘 이렇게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신앙생활이 여러분들에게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 속에서 기쁨이 사라져가고 있다면, 복음의 감격이 소멸되어가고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 여러 가지 은혜들을 다시 한번 더 떠올려 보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이 새벽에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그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시고 그 십자가를 묵상하시고 그 십자가 앞에서 다시 한 번 더 복음의 감격을 회복하셔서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며 또 하나님과 기쁨으로 동행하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